자, 우리 친구들이 징북, 장구, 꽹과리 네 가지 악기로 특별교육, 바로 우리 고유의 장단을 익히고 전통악기를 사용하며 서로 주고받으며 엉키고 밀치는 그리고 당기는 멋이 느껴집니다. 순수성과 우리 민족의 기백이 느낄 수 있는 가락이죠. 바로 플리바 친구들이 2014 학예 발표회 그 첫 번째 무대를 신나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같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박수 많이 보내주시고요. 자, 박수 같이!
헤이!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군 남명여도 1번지 풍경 132 북위 37 평균기온 12도 강수량은 1300 독도는
잘한다! 박수, 박수, 박수! 헤이! 자, 우리 엄마들 박수 함께 항상! 헤이! 좋다!
우리 땅.
다 같이! 헤이! 한 번 더! 우리 땅! 다 같이 크게! 헤이! 자, 우리 친구들 배꼽손 엄마 아빠께 인사!
조금씩 빠르게 에브리바디.